자, 명사초청 특강, 어, 자본가 이승현 회계사님 모시고 꼬마빌딩 사기 전 알아야 되는 세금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지난번 구월달 일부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특별히 좀 부탁을 더 해서 오늘 한 번 더 모셨습니다. 어, 이승현 회계사님이십니다. 회계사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번 달에 이어서 <laughs> 한 번 더 이제 불러주셔가지고 왔고요.
네네네. 네네네.
예, 이승, 이승현 회계사입니다. 부가가치세가 좀 워낙 일반적으로 접하진 않는 문제잖아요, 일반인들이.
네네. 그렇죠. 생, 생소하죠. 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서 어, 사고도 많이 나고요.
네네.
어, 헷갈리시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어, 우리가 어차피 세무사가 되기 위한 공부가 아니니까 이 투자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도, 어, 요 정도 지식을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일단 부가세 사업자 등록부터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네. 네. 네. 네.
자, 이게 그 우리가 상가를 사고 팔 때 꼬마빌딩도 마찬가지인데, 어, 이 부가세가 매매상에 이제 발생을 합니다. 근데 이 논리는 사실은 이 상가를 매도하는 사람은 부가세를 납부를 하겠죠.
네.
근데 이 부가세는 자기 돈에서 납부하는 개념은 아니에요.
네.
예, 매수자한테, 어, 사는 사람한테 받아서 낸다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원래는 이 매수자가 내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매매대금에다가 부가세를 포함해서 받고요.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뭐 상가를 판다고 했을 때 십억에 팔아요.
네네. 네.
근데 십억이니까 부가세 십 퍼센트에서 일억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
네.
이 부가세는 그 토지의 매매에 대해서는 과세하지 않거든요.
네네.
그래서 건물에 대해서만 십 퍼센트를 매긴다. 그래서 예를 들어 건물이 삼억이고 토지가 칠억이다.
네네. 네네.
그래서 십억에 판다 그러면 이 삼억에 대한 십 퍼센트, 삼천만 원만 부가세를 내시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제 부가세를, 어, 십억 더하기 삼천만 원에서 매도자한테 지급을 하고, 매도자는 그 돈을 받아서 삼천만 원을 정부에다 이제 내는 겁니다.
네네. 그렇죠.
예, 부가가치세 신고를 폐업, 이제 상가를 파니까 이분은 폐업분 부가세 신고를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부가세를 내시고, 그 부가세를 받았으니까 세금계산서를 매수자한테 발행을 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 매수자는 부가세를 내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부가세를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아까 했던 삼천만 원.
그렇죠.
네.
요 삼천만 원을 내가, 어, 부가세를 삼천만 원을 지급을 했지만 나도 사업자야.
네.
음, 나도 이 삼천만 원의 매입을 바탕으로 나중에 더 많은 수입을 발생시켜서 거기에 대한 부가세를 낼 거야.
네네.
이게 바로 아까 말한 전 단계의 세공제법인 거예요.
그렇죠.
<laughs> 앞으로 내가 이거를 팔 때도 부가세를 낼 거고 임대 중에도 부가세를 낼 거니까 그 나, 나중에 부가세를 내, 전체를 낼게.
네.
대신에 이 살 때, 매입할 때의 부가세는 공제를 해줘.
그렇죠.
어, 그래서 그 차액만 나의 부가, 어, 부가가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네.
자, 그래서 이 부가세를 환급을 받습니다.
네.
그러면은 결국 이 매수자 입장에서는 돈을 줬다가 같은 금액을 환급받는 거예요.
네. 그렇죠.
대신에 시간의 차이가 있겠죠.
네.
예. 일단 냈다가 받아야 되니까 이 사람은 이 십억 매매 대금도 사실 마련하기가 빠듯한데 부가세까지 어떻게 어, 빌려가지고 냈다가 다시 환급받아야 되니까 요렇게 이제 돌아간다.
네. 네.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도 실익은 없죠. 받았다가 주는 거니까.
네네네.
그래서 요거를 생략하는 게 이전에 말씀드렸던 포괄 양수도인 거예요.
포괄양. 네.
그러면 안 주고 안 받는다.
네.
자, 그런 개념으로 가는 건데 이 매수자가 무조건 그 환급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네네네.
아까 저희가 이 부가세를 환급받는 이유는 나중에 내가 부가세를 낼 거니까, 아, 더 많은 부가세를 낼 거니까 요거를 환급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건데, 이 매수자가 만약에 부가세를 안 내는 사람이야.
그렇죠. 그렇죠. 아, 어떤 경우에 안 낼까요?
면세사업자죠.
아, 면세 사업자.
네. 우리가 과세사업자와 면세사업자로 나눌 수 있는데요.
네. 네.
면세사업자는 대표적으로 뭐 정육점, 고기를 썰어서 판다.
음. 네네네.
그거는 면세예요.
음.
어, 고기를 구워서 팔면 과세입니다.
네네네.
음. 그리고 예를 들어 병원, 예, 의료 용역은 부가세를 과세하면은 우리가 의료비가 올라가잖아요.
<laughs> 네네. 네. 그쵸. 그게 올라가죠.
그래서 대부분의 의료 용역들은 면세입니다.
네.
아니면 쌀을, 쌀을 그냥 파는 어, 쌀가게 이런 것도 원재료 상태에서 파는 것들은 다 면세고요.
네네네. 그쵸. 네.
그 매수자가 면세사업자라면 이 부가세는 환급이 안 돼요.
네네.
면세사업자는 나중에 세금도 안 내지만 환급도 못 받는다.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자, 일반 과세자라고 지금 적어놨어요. 매수자를.
네네.
면세사업자가 아니라는 거죠.
네네.
그럼 과세자 중에는 일반 과세자만 있냐? 아, 간이 과세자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크게 나누면 면세사업자와 과세사업자가 있는데, 과세사업자 중엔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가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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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자, 간이과세자는 뭐냐? 우리가 영세하신 분들이 있어요. 매, 그쵸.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하거나. 네.
막 시작하거나 매출액이 적거나 이런 분들은 일반 과세자처럼 정확하게 계산하기가 힘들겠죠.
네. 그럼요. 네.
예, 그래서 이분들은 매출액에서 매입액에 이 부가세를 빼주는 개념이 아니라, 아, 매입은 그냥 안 따질게. 너 매출액의 일정 비율을 그냥 계산해서 내자.
네네.
요게 간이과세자입니다.
네네. 네네.
일단 대상은 연간 매출액 기준으로 하는데요.
네네.
신규 사업자는 간이과세자가 될 수 있고, 전년도 매출액 기준이에요.
네네. 네.
사천팔백만 원 미만은 어, 간이과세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사천팔백만 원 미만인데 난 일반과세자 할 거예요 라고 하면은 일반과세자 하실 수도 있어요.
네. 그쵸.
음, 요거는 이제 선택이다.
네. 네네.
그런데 요 사천팔백만 원 미만 기준이 이제 올해 칠월부터 팔천만 원으로 올라갔습니다.
네. 이제 좀 더 범위를 넓혀준 거네요.
예. 예, 이제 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코로나 상황도 있고 해서 이제 그 좀 매출액 기준을 간이과세자를 폭넓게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네네. 네.
자, 그럼 일반 과세자와 간이과세자의 차이점은 뭐냐?
네.
일단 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냐 없냐가 다릅니다.
저게 이제 좀 크죠, 이제.
예.
네.
일반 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발행을 할 수 있고 그 세금계산서를 받은 세입자, 어, 세입자는 나중에 자기가 사업을 할 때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가 있겠죠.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부가세를 주고.
네네.
근데 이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를 원래 발행을 못해요.
네네.
그러니까 이 부가세를 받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월, 어, 월세 백만 원 받고 부가세 십만 원 추가로 받는다?
어, 원, 원칙은. 네.
간이과세자는 그렇게 받으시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자, 그래서 세금계산서 발급을 못한다.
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네.
저도 이제 사업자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직원들이 식사를 해요.
네.
그럼 밥은 먹는데 저는 과세 사업자니까 이 밥을 먹으면은 밥값이 만 원이면은 부가세 천 원이 붙어서 만 천 원이다.
네. 네. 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이 천 원을 환급을 받아요.
네네.
예. 사업상 쓴 거니까.
예, 예.
그런데 어떤 사업자, 어떤 식당에 가면은 이 영수증 주는데 간이과세자야.
예. 예. 아, 예.
어, 막 똑같이 요집 A집, B집이 똑같이 만 천 원인데 여기는 만 원에 부가세 천 원이고 여기는 그냥 만 천 원인 거예요.
네네네. 네네.
부가세가 없어.
그, 예, 없이.
어.
예.
그러면 제가 밥을 사 먹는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네. 여기 부가세 있는 만 천 원 그 집 가야죠.
그쵸.
예.
여기 가면은 천 원이 환급돼. 그러니까 내가 만 원짜리 밥을 먹는 건데 여기 간이과세자 가면은 만 천 원 부가세 환급이 안 되니까 만 천 원짜리 밥을 먹는 게 되잖아요.
예. 네네. 예. 네. 네.
그래서 이 간이과세자가 좋은 것 같지만 만약에 내, 어, 나의, 나한테 임대료를 주거나 아니면은 나한테 뭔가를 사 먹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과세자, 가, 아, 일반 과세자인 경우에는 좀 기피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네.
어, 그리고 공급, 아까 일반 과세자는 부가세가 공급가액의 십 퍼센트, 그러니까 건물의 십 퍼센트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면은 간이과세자는, 어, 그 공급 대가의 부가가치율 곱하기 십 퍼센트입니다.
네. 네네네.
이 부가가치율은 업종마다 좀 달라요. 근데 이제 부동산 임대업이 지금 삼십 퍼센트라고 해놨는데 이것도 올해 칠월 일일부터 사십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음. 사십 퍼센트로.
예.
네.
그럼 결국 사십 퍼센트 곱하기 십 퍼센트는 사 퍼센트죠.
네. 사 퍼센트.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일반 과세자는 십 퍼센트 부가세를 내는 거고 간이과세자는 사 퍼센트 부가세를 낸다.
네. 네네.
어, 부동산 임대업은.
이제 부담이 좀 적은 대신에 환급이 안 되니까.
그쵸.
그쵸?
예.
하지만 또 그 중에서 또 임대업은 또 올렸네요.
음, 전체적으로 올렸어요.
부동산 임대업은. 아, 전체적으로 다.
업종별. 예.
네.
예. 그래서 임대업도 그 중에 이제 삼십 퍼센트였는데 사십 퍼센트로 올라갔다.
네네.
그래서 이 간이과세자와 일반 과세자가 있다라는 점 기억을 해두시고요.
네.
자, 그러면 이 간이과세자도 이제 개념이 잘 헷갈리시니까 어떤 일들이 발생하냐면 이 간이, 건물주가 간이과세자야.
네. 네네네. 자, 임대인이 간이과세자.
예.
네.
근데 임차인이 그런 간이과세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임대인도 몰라.
네. 잘 모르죠, 이거. 일반인들은.
<laughs> 임차인도 모르고 서로 몰라.
서로 몰라. <laughs> 예.
그러니까 월세에다가 십 퍼센트 부가세를 꼬박꼬박 낸 거예요.
예.
어, 여기가 임차인, 여기가 임대인.
네.
근데 자기는 그냥 원래 부가세 붙여야 되는 줄 알고 백십만 원씩 낸 거죠.
그렇죠. 우리 월세 백만 원입니다 라고 계약서 쓰는데 부가세 별도 해가지고 십만 원을 받은 거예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뭐 이 사람이 간이과세자인지 뭔지 이런 건 난 몰라.
뭐, 모르죠.
서로 몰라.
예, 예.
<laughs> 그래서 이천만 원 보증금에 월세 백만 원을 하면서 하는데 건물주가 간이과세자인데 백만 원, 십만 원 더해가지고 백십만 원을 사 년 동안 줬다는 거예요.
네. 네네네네. 네네. <laughs> 네네.
예. 임대인은 자기는 또 간이과세자로 세금계산서 발행은 안 된다 그랬어.
예, 예, 예.
그래서 현금 영수증 끊어주겠대. 근데 그것도 모르고 받았어요.
네네네. 예.
예. 그러다가 이제 건물주가 바뀐 거죠.
예, 예, 예.
건물주가 바뀌었는데 건물주한 그 바뀐 사람한테 당연히 백십만 원을 송금하려고 어, 현금 영수증 끊어달라고 했더니 이 사람도 세금계산서 발행이 안 되니까 애초에 부가세 십 퍼센트가 없는 거다.
음. 네네네.
그러니까 백만 원만 줘라 라고 했던 거예요.
어. 예. 이 사람은 좀 아는 사람이네요.
어, 이 사람은 아는 사람이었던 거죠.
네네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어, 뭐지?
음.
기존에 나 백십만 원 준 건 뭐지?
<laughs>
그래서 전 임대인한테 십 퍼센트나 돌려달라.
네. 네네네.
전 건물주죠.
네네.
이렇게 할 수 있냐라는 질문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국세청 답변이에요, 사실.
네네네.
어, 간이과세자는 부가세를 별도로 거래징수할 수 없다. 그러니까 안 줘도 될 거 준 거죠.
아이고.
네. 그리고 수수한 임대료에 부가세가 포함된 걸로 보는 거다.
네네네.
그래서 이제 부동산 임대료 삼십 퍼센트에 십 퍼센트니까 삼 퍼센트를 이제, 예, 그 사람은 내는 거고 나는 그렇다고 삼 퍼센트를 더 줄 필요도 없어요.
네네네. 기존에. 음. 네. 네네네.
그래서 만약에 돌려받고 싶으면, 어, 임-, 전 임대인 상대로 민사 소송해라. <laughs>
아, 이건 거의 뭐 받기 힘들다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예, 뭐 이게 실제 사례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발생하니까 간이과세자인지 아닌지 내가 십 퍼센트 주더라도 줄 사람이 <laughs> 어떤 사람인지를 보고 줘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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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네.
예. 그래서 이런 간이과세자 문제들 한번, 예, 이건 몰라서 발생할 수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조금 아시, 안타깝네요. 네. 네.
자, 그리고 간이과세라는 게 아까 매출액을 기준으로 하잖아요.
네.
그러면 간혹가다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어, 분양을 받았어요, 상가를.
네네.
분양을 받고 일반과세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고, 음, 그 부가세 환급을 다 받았어요.
네네. 네네.
근데 매출액이 저조한 거예요. 이제 임대료가 얼마 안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그 다음에 세무서에서 통지서가 날라와요.
음.
어, 당신 간, 매출액이 얼마 안 되니까 간이과세자로 바꾸겠다.
음. 네네네.
어, 그런 통지서가 날라옵니다.
네.
그러면 어, 그런갑다. 간이과세자 좋은 거야. 세금 덜 내니까 좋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간이과세자가 돼요.
예, 예. 그냥 바뀌어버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럼 무슨 일이 생기냐? 자, 여기서, 여기서도 이제 상가 분양받고 천만 원 환급 받았는데 일 년 후에 간이과세자 변경 통지서가 온 거예요.
그렇죠. 네.
자, 그 상태에서는 이 간이, 가만히 있은 간이과세자에서 일반과세자로, 아, 간이과세자로 바뀌어버리니까 이게 일반과세자를 유지하려면은 별도로 내가 간이과세 포기합니다.
일, 네네네.
저는 안 할래요.
음.
매출액 작지만. 이렇게 신청을 해야 돼요.
네네. 네.
근데 이걸 안 하면은 기존에 그 환급 받았던 거 있잖아요.
그렇죠. 아까 여기 나왔던 천만 원.
부가세 천만 원.
네네네.
요 천만 원을 추징당할 수가 있어요.
네네네.
예, 원래 난 일반 과세자니까 환급을 해준 건데, 어, 그래, 너 간이과세자야?
그렇죠. 네.
그럼 그때 환급받은 거 다시 토해내.
우리 맨 처음에 봤었던, 그러니까 환급을 해준 이유가 나중에 계속 부가가치세 많이 낼게요 라고 해서 해줬는데, 어, 너 봤더니 간이로 바꿨더라?
음,
<laughs> 그럼 이제 좀 토해내라는 거죠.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 생각 못하고 있다가 그냥 간이과세 좋은 건 줄 알고 그냥 냅뒀다가 토해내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세입자 입장에서는 세입자는 일반 과세자라 백만 원에 뭐 십만 원을 줘도 이 십만 원이 다 매입세액 환급이 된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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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십만 원을 그대로 다 주고 하고 싶은데 갑자기 매, 우리가 간이과세자로 바뀌어버리면은 어, 그 사람은 어, 이거 간이과세자한테는 세금과세 못 받으니까 환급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싫어할 수도 있어요, 세입자가.
그렇죠. 우리 앞에서 봤었던 그, 예.
예, 임차인이.
하고 뭐 민사소송 하라는 그거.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임차인이 만약에 일반과세자고 이런 부-, 부분이 있으면은 이 간이과세자를 그냥 할지 아니면 포기해야 될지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이게 저희가 그 제목이 꼬마 빌딩이었잖아요. 약간 꼬마 빌딩이고 뭐 지식산업센터고 약간 규모가 어느 정도 된다.
음.
그러면 그냥 이거는 간이 과세는 그냥 생각 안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렇죠. 현실적으로.
어, 그쵸.
예.
근데 꼬마 빌딩도 간이과세인 경우 있어요.
예. 꼬마 빌딩도?
<laughs> 예.
근데 그 들어오는 임차인이 좀 싫어하지 않나요? 그런 경우에?
아, 좋아하는 경우도 있고 싫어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어떨 때 좋아요?
나는 부가세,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임차인인데 나 면세 사업자야.
예. 예. 네네네. 아, 어차, 어차피 상관없으니까.
그러면 부가세 줘도 나 환급 못 받아.
어, 네.
이런 사람들은 안 주고 싶겠죠.
네네네네.
어, 아니면 진짜 영세한 사람들이라 이거 세금 다 신고 안 하는 사람들이 아예.
네네네. 아,
그런 사람들은 부가세 주고 싶지 않잖아요. 어, 그러면은, 어, 일반 과세자보다 간이과세자 선호할 수 있지만 그 외의 경우에는 이제 일반 과세자를 보통은 선호를 합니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자, 그래서 이게 신, 어, 간이과세 포기는 일반 과세를 적용받고자 하는 달의 전달 마지막 날까지. 예.
저, 저, 저 문구 되게 시험 많이 나오는 거잖아요.
예.
예.
<laughs> 그래서 이 신고서를 그 간이과세 그 신고서 오면은요 거기에 다 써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거 포기하고 싶으면 포기 신고해라 라고 써 있으니까, 예, 그렇게 해서 간이과세 포기를 하시는 게 나을 수가 있다.
예, 예, 예. 그렇죠. 뭐, 날짜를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예. 네. 자, 오늘 한 시간 반 넘게 가까이 이렇게, 어, 애써주신 저희 이승현 회계사님께 박수 한번 <laughs> 해주시고, 어, 마지막으로 소감 한번 듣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회계사님 오늘 좀 어떠셨습니까? 네.
아, 오늘 뭐 날씨도 너무 좋고 근데 이제 이렇게 이 좋은 날씨에 <laughs> 강의를 들어주셔가지고, 어, 들어주시느라 이제 딱, 어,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예, 항상 이렇게 뭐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시고 불러주셔가지고 제네시스 박님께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네, 네, 네. 아예, 아예 아닙니다. 저야말로 많이 배우고 있고요. 예, 제가 이제 이렇게 모시는 분들 통해서 저도 많이 배우고 여러분들한테 더 이게 정보 알려드리는 것 같아서, 아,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어, 뭐 혹시 추가적으로 더 하실 말씀?
어, 글쎄요.
네.
<laughs>
<laughs> 이제 그러면 이제 케이비 부동산에서 보는 겁니까, 이제?
어, 그, 예, 그쪽에서 조금 더 촬영을 할 것 같아서, 예, 그쪽도 보시고.
네네. 아, 네네네.
아, 유튜브 빨리 해야 되는데,
유튜브 왜 안 하세요? 예. 아니, 저, 아마 조만간에, 어, 우리 이승현 회계사님이 채널은 있잖아요. 예.
채널은 있죠.
예, 올리시면 됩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뭐, 물론 이제 뭐, 한국경제, 케이비 다 좋지만, 개인 채널 이렇게 좀 키우셔가지고 하면은, 어, 훨씬 더 이게 잘 좋고 본인도 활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은 제가 이거 방송 끝나고 한번 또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네시스 박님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이제 공부 못하는 애들이 공부 시작 전에 막 책상 열심히 치우고 막 그러잖아요.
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예, 예, 예. 아예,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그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하시면은 아주 잘 하실 겁니다.
<laughs> 예.
아무튼, 어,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절친분들, 어, 오늘 함께 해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네, 또, 어, 내일 아, 안준혁 세무사님 모시고 증여 관련된 이야기 하니까, 어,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제 멤버십 특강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에도 두 분 정도 제가 또 모실 것 같아요. 취득세하고 자금 출처 관련된 내용으로 하고, 우리 또 이승현 회계사님도 또 내년 상반기쯤에 한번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긴 했지만, 네, 즐겁게 다들, 어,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